삶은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그래서 삶을 순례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순례를 하면 어떤 지역을, 특정한 지역을 가기보다는 인생을 순례라고 볼 때 어떤 장소를 가거나 특정 지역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이다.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삶의 여정이라고 보는 겁니다. 제가 여정이라는 표현을 참 좋아하고 자주 쓰게 되는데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 삶은 어느 한 지점으로 특정하는 게 아니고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삶의 여정에는 수없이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그 일 중에는 기쁘고 좋은 일도 있겠으나 고난, 또 시련, 피하고 싶은 어려운 일들도 닥치게 됩니다. 우리는 그걸 피할 수 없이 인생을 살면서 겪게 되지요. 평안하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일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안한 중에도 불안하고요. 또 일이 풀리지 않아서 걱정되기도 합니다. 자녀들은 이제 새 학기 맞이하고 새 학년 진학하는데 새 학년 올라가는 게 걱정이고 새 학교 진학하는 것이 또 걱정이기도 합니다. 열심히 살던 어떤 분은 어느 날 갑자기 건강의 이상 징후를 느끼면서 걱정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노년 이후에 삶은 어떻게 될까 걱정이고요. 어느 날 같이 살던 배우자가 훌쩍 내 곁을 떠나게 될까 봐 두렵기도 합니다. 이러고 보면 어린아이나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삶에는 온통 불확실성 투성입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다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역시 불안한 미래에 대한 걱정 덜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느 책에서 읽은 <clears throat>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이 쓴 화산 폭발이라고 하는 동시입니다.
엄마 화산이 폭발했다. 화산 폭발을 하셨다. 언니는 성적이 엉망진창, 나는 방안이 뒤죽박죽. 언니랑 나는 기가 죽어 조용조용히 밥을 먹었다. 업그레이드 마녀 1급이 된 것 같았다. 소리를 꽥 하고 지르시면 귀에 진동이 갔다. 슬금슬금 눈치 보며 탈출하고 싶었지만 배가 고파서 그러지 못했다. 엄마가 일기를 보시더니 맞고 지울래 그냥 지울래. 그래도 지우기 아까워 어떻게 이렇게 적고 있다. 마녀 할멈 우리 엄마. 심기 불편하시면 또 폭발할지 모르니 조심조심. 참 천진난만한 2학년 초등학생의 동시인데 이 어린아이가 <clears throat> 참 벌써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나이에 맞지 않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어쨌든 우리는 나이에 상관없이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고 또 현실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조심조심 살아가죠. 어떤 이는 전쟁 같은 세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오늘 시편의 기자는 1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야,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랴. 두 번이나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참 담대한 고백이고 두려움 없는 단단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어쩌면 그렇게 담담할 수 있을까? 어쩌면 그렇게 담대할 수 있을까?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런 문제 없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일까요? 그런데 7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그는 지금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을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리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시인은 하나님 앞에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해 달라고, 하나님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말아주시고 노하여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그리고 나를 버리고 떠나지 말아달라고 네 번이나 반복해서 그렇게 간절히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가 처한 상황이 매우 심각해 보이고 또 그의 부르짖음은 매우 절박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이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담대하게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5절에 보면 그의 고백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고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그에게 닥쳐온 고난과 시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큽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은 환난 날을 견딜 만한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 보려고 하고 저는 지난 목요일 날 제 아내와 함께 보았습니다마는 신의 악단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한편에 찬양 집회에 참여했다라는 한편의 영화가 아니라 찬양 집회에 참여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 사실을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북한에서 하루 앞을 보장할 수 없는 박해 상황에서 숨죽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처음에는 그곳에 예배당을 짓는다 그러면 외자를 지원해 주겠다고 하는 약속을 받았기에 외자 유치를 위해서 예배당을 만들고 그곳에서 정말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감시단이 와서 볼 때 그들 앞에 보이기 위해서 예배를 연습하고 찬송을 연습했습니다. 그들을 감시하는 보위부 직원도 고위직 군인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도 처음에는 연습으로 시작했는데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하고 기도하는 중에 이제는 연습이 아닌 생명을 다한 찬송과 예배가 됐습니다. 다 얘기하면 오늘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요 정도로만 얘기합니다. 그에 비해서 마음껏 소리 높여 찬양하고 노래할 수 있는 우리들은 참 행복하지요. 하지만 우리의 소리 높임에는 그들이 부르는 간절함이 빠져 있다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예배가 익숙해졌고 찬송이 습관이 되고 신앙은 타성에 젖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익숙해진 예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습관으로 부르는 찬양에는 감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형식이 된 신앙에는 경탄과 감사가 사라지고 맙니다. 경탄을 잃어버린 것이 현대인의 불행의 원인이라고 말한 어떤 분의 이야기에 저절로 고개가 끄덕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아우슈비츠 죽음의 수용소에서 살아나오신 분이죠. 그가 쓴 책 죽음의 수용소라고 하는 책에서 그가 경험했던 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것은 넝마 같은 옷을 입고 작업장에서 피곤하여 굶주려 얼어붙은 몸을 이끌고 막사로 돌아오는 트럭 안에서, 막사로 들어오는 트럭 안에서 몰래 숨죽이며 소리를 낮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감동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좋아하는 사람 없습니다만 때로는 이 고난과 시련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되고 또 기도하게 됩니다. 시인은 10절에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그가 하나님만은 돌보아 주실 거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참 마음 아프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은 다 버릴지라도 부모마저도 나를 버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신다면 나는 갈 곳이 없다라고 하는 절박함에서 드리는 간절한 기도이지요. 그러기에 더욱 마음이 아프게 느껴집니다. 그만큼 절박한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도 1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고백하는데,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2절의 고백에서 우리가 2절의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그는 생생하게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그가 하나님을 경험한 분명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담대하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기독교 신앙은 교리를 아는 것도 아니고 성경의 내용을 익숙하게 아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고 그리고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신뢰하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생생한 삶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이 시인은 2절에서 이전에 겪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상의 근거에서 현재의 어려움을 담대하게 마주서고 있습니다. 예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임마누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삶의 고난, 삶의 시련, 삶의 문제들 앞에 담대하게 마주서는 거죠. 3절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그런 가운데 이 시인의 마음에 한 가지 소원이 생겨났다고 얘기합니다. 그의 마음속에 생겨난 소원은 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청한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그 하나만을 내가 원합니다. 그것은 바로 한평생 주의 집에 살면서 주의 자비로운 모습을 보는 것이고 성전에서 주님과 날마다 의논하며 살아가는 그것입니다. 제가 쉬운 번역으로 다시 읽어드린 겁니다. 한평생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싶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매일매일을 의논하며 살고 싶답니다. 그것이 그의 한 가지 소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참 단순한 소원이지만 이보다 귀한 소원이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십니까? 참 어떻게 이렇게 소박할 수 있을까? 그러나 이보다 더 귀한 소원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늘 부르고 있는 찬송가 94장이 생각이 났습니다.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것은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도 바꿀 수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도 바꿀 수 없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어쩌면 이 시인의 고백은 이렇게 단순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인간이 누구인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으로서는 당연한 것이지만 이보다 귀한 것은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금년 한 해의 소원 한 가지를 말한다고 하면 여러분에게는 어떤 것이 한 가지 소원일 수 있을까요? 이제 이 시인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게 됩니다. 11절, 주님, 주의 길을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원수들이 지키고 있으니 나를 안전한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12절, 그들이 거짓으로 증거하며 폭력을 휘둘러서 나에게 대항해 오니 나를 원수들의 뜻에 내맡기지 마십시오.
시인은 이제 앞으로 살아갈 날을 하나님께 어떻게 살아야 할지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혜를 구하고 있는 이유는 13절에 나타나지요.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그의 믿음이 단단해졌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한평생에 주의 은덕을 입을 것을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웬만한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의 단단한 믿음이 된 것이지요. 앞서 삶은 한순간에 고정된 것이 아니라 계속 진행되는 것이기에 순례 여정이라고 표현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될 삶의 여정에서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게 될지 모릅니다. 삶은 여전히 힘들 수 있고 우리의 삶을 두렵게 하는 것이 우리 앞에 언제 닥쳐올지 모릅니다. 무엇보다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닥쳐올지 모르는 불확실성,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두려움이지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실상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은 그런 외부의 상황이나 어떤 문제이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닻에 단단히 묶여있는 배는 풍랑이 올 때 흔들리기는 하지만 떠밀려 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믿음의 닻을 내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사람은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물줄기를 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불확실한 미래에도 영원한 안내자이신, 영원의 안내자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불확실한 삶의 여정에서 한 가지 태도를, 분명한 태도를 가지라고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14절, 주님을 기다려라, 강하고 담대하여라, 주님을 기다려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을 날마다 기다리는 삶입니다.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한웅재 목사님, 찬양 사역자이신 그분의 찬양 가운데 삶은 기다림이어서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삶은 기다림이어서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순간들, 주의 뜻을 묻고 기다리는 게 나 걸어가야 할 길이라서, 삶은 기다림이어서 견디기 힘든 날들, 수많은 아픔들, 주 내게 주신 그 나라를 바라보며 이겨내는 게 나의 길이라서.
캄캄하기만 두려운 내 앞길과 참기 힘든 시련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날 품어주신 주를 기대하며 주가 주신 나의 길을 가려 해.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삶을 치열한 전쟁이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지만 우리는 분명 압니다. 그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든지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끝없이 펼쳐질 것 같은 불안감이 있고 그렇게 애를 쓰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 인해서 또다시 눈물을 흘리는 일이 우리에게 반복될 수 있을지언정 우리는 분명 압니다. 삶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고 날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삶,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선물로서의 삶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금년의 주제 찬양 중에 하나인 하나님의 은혜, 이 찬양을 우리의 고백으로 우리 함께 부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한번 부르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를 부르신 이가 나의 나 된 것은 다
나의 달려갈 길 다
길 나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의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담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렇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치열한 전쟁터와 같은 아픔이 있고 고난이 있고 끝없이 반복되는 지구촌에 알 수 없는 문제로 인한 여러 재난이 있고 또 전쟁과 테러가 하루도 끊이지 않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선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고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33장 찬송하며 성찬식 진행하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그 주의 품 안에 늘 안기리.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가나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 함께 성찬의 기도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운 은총으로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에 감사하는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주님의 몸과 피를 나누는 이 거룩한 식탁에 은혜 내려주시고 믿음으로 참여하는 이들에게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옵소서.